네, 겨울 축제의 묘미는 뭐니 뭐니 해도 얼음판 위에서 즐기는 짜릿한 손맛일 텐데요. 홍천강 꽁꽁축제장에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인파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추위도 잊게 만든 축제 현장, 전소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차가운 물속에 발을 담근 참가자들이 출발 소리와 함께 송어를 쫓기 시작합니다. 미끌거리는 몸통을 번쩍 들어 올리자 지켜보던 사람들 사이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강추위도 잊게 만드는 홍천강 꽁꽁축제 송어 맨손잡기 현장입니다.
두 마리 빨리 잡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마지막까지 나와가지고 힘이 너무 세요, 송어들이.
꽁꽁언 얼음판 위에서는 낚시 삼매경이 한창입니다. 숨죽여 입질을 기다리다 송어를 낚아올리면 지루함은 금세 즐거움으로 바뀝니다.
다 잡고 구워 이제 회 떠먹으러 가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맛있게 먹으려고요.
물고기도 잘 잡히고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홍천으로 오려고 합니다.
지난 구일 개막한 홍천강 꽁꽁축제. 관광객들을 사로잡은 건 홍천 인삼송어입니다. 홍천송어는 육 년근 인삼을 배합한 사료를 먹여 키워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직접 잡은 송어를 회나 구이로 먹으면 잡는 재미에 먹는 즐거움까지 더해집니다. 홍천군은 올해 기존 이만 원이었던 낚시터 입장권 가격을 만 오천 원으로 낮췄는데 주말에는 판매 시작 한 시간도 안 돼 매진될 만큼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운영되는 부교 낚시터와 실내 낚시터도 인기입니다.
가족분들이 오셨을 때는 또 다양한 낚시 체험 이외에도 썰매장과 여러 가지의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행사장을 구성하고 있으니까.
짜릿한 손맛과 건강한 입맛으로 겨울 추위를 녹이고 있는 제십사 회 홍천강 꽁꽁축제는 오는 이십오일까지 홍천강 일원에서 열립니다. hellotv뉴스 전소연입니다.